다 같이 새벽 기도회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다 같이 찬송가 80장 부르겠습니다. 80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찬송가 288장 부르겠습니다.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곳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46절에서 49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6장 46절에서 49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00페이지, 성경 100페이지에 있습니다. 성경을 펴서 누가복음 6장 46절에서 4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산에서 내려오셔서 평지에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 모였죠. 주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다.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다. 너희가 웃을 것이요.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미워하는 자에게 잘해주어라. 비판하지 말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다. 그런 말씀들을 쭉 하셨죠. 이제 주님은 설교를 마무리하시면서 너희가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실천해야 한다. 그렇게 요청하고 계세요. 46절 말씀을 제가 보겠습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지금 예수님의 설교를 듣는 사람들은 믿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들을 제자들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모시는 자들이죠. 예수님께 배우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 중에는 위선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야기하세요. 너희는 나에게 주여 주여라고 하면서 왜 내가 말한 것을 행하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주님, 주님 이렇게 부르며 다녔습니다. 주라는 말은 선생님으로 존경한다는 표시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열심히 들으면서 그 말씀대로 살지는 않는 거예요. 그 따라 행하지는 않는 거예요. 정말 이상한 사람들 아닙니까? 주님은 그것을 가볍지 않게 보셨어요. 듣는 것만으로는 절대 충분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하라고 하신 내용을 행하는 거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을 따라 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까? 참된 믿음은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믿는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구원의 길이에요. 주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오늘과 비슷한 본문에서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셨어요. 야고보서 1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오늘날 교회에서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사람들은 자신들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죠. 예수님을 주여라고 부르면서 말씀을 듣고 또 성경 공부도 열심히 합니다. 그러나 생활에 들어가 보면 믿지 않는 사람과 다르지 않게 살 때가 참 많아요. 같이 죄를 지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공부하는 사람들입니까? 아니죠. 믿음으로 예수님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에요. 순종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믿는다고 말을 하면서도 행하지 않는다? 그것은 헛된 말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자신을 속이는 일이에요. 큰 죄인 거죠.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크리스천과 그의 친구 신실이 길을 가고 있어요. 그런데 수다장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수다장이는 항상 영적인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기도에 대해서, 회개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거듭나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을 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잘 알고 이야기할 뿐이지 행하지는 않아요. 천성을 향해서 걷지 않습니다. 그냥 서서 말만 하고 있어요. 수다장이는 듣고 말하는 것이 좋은 크리스천이 되는 길이다. 그렇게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속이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핵심은 실천입니다. 듣는 것은 씨를 받는 것과 같아요. 그것이 생활 가운데에서 열매를 맺어야겠죠. 주님은 세상 끝을 추수에 비유하곤 하셨어요. 여러분들 아시죠? 추수 때 예수님은 씨가 잘 있나 그런 거 보지 않으십니다. 열매를 보고 판단하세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주님이 좋은 열매를 맺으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이 좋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비유의 말씀을 해주십니다. 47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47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십니다. 시작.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게 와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과 같은지 너희에게 보여주겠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읽은 47절을 보면 앞에 세 개의 동사가 나란히 나와요. 먼저 내게 나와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주위에 모였습니다. 마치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배당에 나온 것과 같아요. 그 다음에 내 말을 듣고 라고 주님이 말씀하세요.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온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말씀을 듣기 위해서죠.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주의 기울여서 들어요. 주님은 참 쉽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아, 깊은 뜻이 있구나 그런 것을 알죠. 나에게 어떻게 살라고 하시는 건가 깊이 생각하면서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그렇죠. 성경을 집에서 읽기도 하고 또 수요 예배 시간에 나와서 성경 공부를 하고 주일에 설교 말씀을 드리면서 귀를 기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능력과 성령님의 역사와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요.
그러나 나와서 듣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죠. 들은 말씀에 대해서 응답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다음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그 다음에 행하는 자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행하는 자마다, 이 말씀이 꼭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저 나와서 듣는 게 아니라 끝으로 가서 행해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께 나와서 말씀을 듣고 실제로 행하는 데까지 나아가지 않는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고 할 수 없겠죠. 원수를 사랑하고 잘 대해줘라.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줘라. 비판하지 말라. 용서하라. 아멘. 거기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아, 알겠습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행하는 거죠. 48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48절 말씀입니다. 시작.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어떤 사람이 집을 짓습니다. 그는 땅을 깊이 파요. 그래서 이제 바위가 나오면 거기에 집의 기초를 세우죠. 집을 짓는데 그러니까 시간과 수고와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저 시간만 지나고 예배당에 나오면 되는 게 아니라 말씀을 듣고 행하는 땀과 수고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성경을 알기 위해서 공부해야겠죠. 기도하기 위해서 시간을 내고 꾸준히 무릎을 꿇어야겠죠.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내 자신을 부인하는 아픈 고통이 있어야겠죠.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내 것을 내어놓는 희생이 있어야겠죠. 쉽지 않은 일이에요. 이스라엘 지역은 캘리포니아처럼 겨울에 비가 옵니다. 우기라고 해요. 그때 산에서 물이 흘러내려와서 아래에 있는 마을을 덮쳐요. 홍수가 나는 거죠. 그런데 이처럼 반석 위에 세운 집은 흔들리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순종하기 위해서 애쓰고 희생하고 또 수고할 때 큰 어려움이 밀려와도 영적인 기초가 든든해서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세요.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이렇게 영적인 든든한 기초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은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경고하기 위해서 반대되는 상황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49절인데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함께 보십니다. 시작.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보통 설교하는 사람들은 이제 끝에 위로나 축복의 말로 마무리를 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고 지금 평지 설교를 하시면서 마지막에 무서운 경고로 끝맺고 계십니다. 어떤 사람이 땅을 깊이 파지 않고 그냥 흙 위에 집을 세웠다. 반석 위에 지은 집과 다르게 쉽고 빠르게 지었겠죠. 집이 완성되었을 때는 아마 겉으로 보기에 비슷했을 거예요. 별다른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홍수가 오죠. 누구에게나 와요. 그때 그들의 집은 즉시 무너져서 심하게 파괴되었다. 그렇게 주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자들이 바로 이와 같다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는 하는데 사실은 돈이 더 중요하고 명예가 더 귀하고 즐기고 노는 게 더 귀하면 정품 믿음이 아니라 싸구려 믿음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소돔을 불로 심판하려고 하십니다. 그때 이제 롯이 사위들에게 빨리 나오라고 하나님 심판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 사위들은 농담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움직이지 않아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나를 위로하시는 말씀, 듣기 좋은 말씀, 은혜 되는 말씀, 귀에 아름다운 노랫소리 그 정도로 듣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순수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듣고 행할 수 있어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누구에게나 어려움이 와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자는 그냥 넘어지고 말아요. 죽은 다음에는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순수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믿음으로 살 때 우리는 어떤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승리하고 그리고 천국까지 이어지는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하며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용기 있는 결단을 하게 하옵소서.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와 함께 하셔서 예배 시간에 모든 성도들이 주님을 만나고 정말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김종순 권사님과 서정옥 권사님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너무도 많이 말씀을 듣습니다. 여러 가지 인터넷에서, 복음방송에서, 또 그 설교를 통해서 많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듣기만 하고 우리 마음에 위로만 받는 일이 있지는 않습니까? 행하게 하옵소서. 정말 용기 있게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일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성도들이 예배를 사모하고 나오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주님을 보고 놀라게 하시고 주님을 보고 정말 참다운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김종순 권사님, 서정옥 권사님 위해 기도합니다. 지금 다들 수술을 받고 회복 중에 계십니다. 주님의 치유의 손길이, 치유의 광선이 주님께서 비추어 주셔서 자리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강건케 하시며 다시 한번 주의 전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놀라운 구원의 축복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참 많이 듣습니다. 인터넷을 통하여 듣고 복음방송을 통하여 듣고 새벽마다 듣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무뎌져 있지는 않는지, 듣기만 하는 것은 아닌지 아버지 하나님 돌아봅니다. 말씀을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용기 있는 결단을 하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우리를 도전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